좋아요.
오케이. 네, 저희가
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?
그럴까요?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DAY6입니다. 네, 저희가 좀 전에 이제 공연장에서 V앱을 해봤는데, 근데 전파상 이게 또 잘 안 터져서, 네, 그래서 또 저희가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인사를 드렸습니다.
네.
아, 잘 터진다. 그나마.
아, 여긴 그나마 낫다.
뭐야?
아까 지하라서 공연장 보여드리고 싶었는데.
네, 아까 네, 제이 씨가 또 뭐 장비 이런 걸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, 네, 장비는 어차피 사실 저희 합주실에서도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.
내가 잘못했어. 내가 미안해.
아, 여기 공연장이 좀 안 터져요.
네, 아까도 계속
맞아요.
미안해.
끊기고 있었어요.
네.
네.
여기도 지하이기 때문에.
아쉽다.
네.
네, 뭐 어찌 됐건 아무튼 네, 오늘 이번 저희 11월 공연 되게 되게 재밌게 성황리에 끝냈던 것 같아요, 저희는.
네, 그렇습니다.
뭐 에너지를 항상 받아서 저희가 매달 산다고 했는데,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뭐 되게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았으니까.
맞아요.
네. 또 11월 곡 이제 뭐 아직 못 들으신 분들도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11월 곡 정말 저희는 되게 좋아하는 곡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진짜 좋아요, 11월 곡.
그리고 11월 곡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그럼 지금도 많이 끊기고 있네요.
아, 뭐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.
네. 지하라서 어쩔 수 없고. 그러니까 저희가 다음 이제 다음번에 뵐 것은 뒤풀이 라이브.
그쵸?
거죠. 예. 뒤풀이 라이브에서 다시 한번 또 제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Unplugged Sound.
예.
와, 이거 진짜 네.
이제는 네, 그러니까 제대로 제대로 할 수 아, 그럼요.
풀 세팅으로 갈 수 있겠네요. 네.
오케이.
기대하고 계세요.
그러면 다음 주, 예, 다음 주 V앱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Bye.
안녕.
Ladies.
젠틀맨.
<laughs> Ladies and gentlemen.
아, ladies.